지금 예, 오 톤 덤프 지금 정비해 가지고 음, 고객님한테 차량을 인도해 주러 갑니다. 지금 음, 빨리 가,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퇴근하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빨리 지나가게. 빨리 빨리 가서, 그러니까 바빠도 출장 정비도 해드리고 해드려야 돼요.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오늘 하루 즐겁게 보냈습니까? 음, 여러분들은 살면서 음, 어떨 때 허전하고 음, 서운하고 또 고통스러울 때가 있죠. 허전하고 서운하고 고통스러울 때 여러분은 왜 그럴까요? 왜 그런 마음이 들을까요? 허전하고 서, 서운해서 고통스러울 때, 그리고 어, 내가 뭔가가 그 마음이 평온하지 못할 때, 그거는요 상대방한테 잘 해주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음, 마음이 평온하고 무슨 일을 했을 때 허전하지 않고 기쁘고 충만하다는 거는 그 상대방한테 다 잘해줬기 때문에 그래요. 상대방한테 잘 못 해주면 항상 마음이 허전하고 고통스럽고 내 마음이 충만하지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외롭고 고통스럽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. 우리 모두는 그 항상 그 허전하고 텅 빈 마음이 이렇게 가득히 쌓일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에, 정말로 충만하게 잘해주질 못하잖아요. 맨날 아쉽고 부족하고 맨날 무언가 그 이 퍼센트 부족하게밖에 해주지 못하잖아요. 상대한테 잔뜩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왜 못하죠? 어, 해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건가요? 아니잖아요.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니에요. 나는 열심히 했는데 요거밖에 못 해주기 때문에 못 해준 거잖아요. 그쵸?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 해줄, 있어도 안 해주는 것하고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안 해준 거하고 해주고 싶은 마음과 모든 게 가득한데 이 퍼센트 부족하게 해줬어요. 그래서 마음이 텅 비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늘상 항상 해줄 수 있는데도 부족해서 이 퍼센트 부족하게 밖에 못한다. 나머지는 네가 이해해라. 이걸 그 내세우면 안 돼요. 주든 거저 주는 거고 또 거저 받는 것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주고 마음을 다해서 받아야 돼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은 오늘 그 마음이 평온하고 그 꿀잠, 아주 아주 그 달콤한 잠을 잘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 그 기운 내시고요. 또 달콤한 잠과 또 밝은 내일 아침을 맞이해서 또 기쁜 하루가 되기를 지금부터 음, 빌어봅니다. 자, 이제 신호가 바뀌게 되면 우리는 또 달려가겠죠. 고객님한테 차를 갖다 주면서 또 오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출근해서 지금까지 오고 가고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. 움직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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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녁에 휴식 취하고 다음날 또 움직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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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여러분들 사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그 참으로 어, 열심히 사는 거예요. 그런데 조금 더 지혜롭게 해서 조금만 더 열심히 살면 여러분들은 모든 소망을 다 이룰 수 있습니다. 지금 에이치모빌도 정말 이백오십 평 그 넓은 데를 혼자서 이십 년을 누비고 일을 했는데요. 이백오십 평을 걸어 다니니까 다리도 아플 정도로 지치지만 이 좁은 데서 일을 하니까 고 자, 아무리 바빠도 고 테두리만 움직이고 마르니까 이 다리가 좀 덜 아파요. 근데 하, 마음이 공허하죠. 왜 넓은 데 있을 때 그 풍요로움, 그런 거를 감사함, 이런 거를 더 많이 느낄 걸 아주 가득히 느끼지 못하고 그냥 나는 원래 있었던 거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. 여러분들은 늘상 있는 것, 늘상 자기 곁에 있는 것은 많이 소중하게 못 느끼는 거예요.
그 대상이 나쁘고 소중한 줄 몰라서가 아니라 늘 있다 보니까 어느새 내 살, 내 몸, 내 뼈 같은 존재가 돼버렸기 때문에, 아, 지금 내가 이 정도로 지금 모든 게 이루어지지 못하니까 오늘은 이 정도 선에서 나를 이해해 줄 거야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. 그것도 옳은 생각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해서 더 많은 거를 채워주도록 노력합시다. 그래야 우리가 어, 멋진 어, 신랑, 멋진 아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멋진 아내, 멋진 신랑, 예쁜 아내, 또 예쁜 아내, 멋진 신랑, 이런 우리가 타이틀을 갖고 서로 노력하자고요. 자, 지금 어, 거의 다 와갑니다. 더 못해줘서 가슴 아픈 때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마음이 허전하고 허탈하고 슬플 때가 있어요. 여러분들 힘내세요. 잘 될 거예요, 여러분들. 정말 잘 될 겁니다. 정말 여러분들 잘 될 겁니다. 조금만 참고 힘내십시오. 지금 이제 거의 거의 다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세차장만 지나면 바로 이제 제가 이 차를 인도해주는 목적지 다다른 겁니다. 이 신호등만 지나면 바로 이제 저희가 도착하는 목적지예요.
자, 여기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오, 우리 차를 뺀 다음에 이 차를 세워놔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트럭이 여기 지금 있습니다. 에이치모겐. 빼놓고, 자, 이거를 여기다 세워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세워놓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문도 잠그고요. 자, 차를 인도하겠습니다.